매주 목요일 소비자 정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격주로 한국소비자원 대구 경북지원 연결해서 소비자 정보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소비자원 대구 경북지원 김정현 지원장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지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소비자 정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은 소비자 제품 안전과 관련된 내용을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리콜 대상 제품인 노후화된 김치 냉장고와 화상 위험이 있는 밥솥형 가열식 가습기, 그리고 어린이들이 놀이용이나 학습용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어린이 점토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네. 먼저 리콜 대상으로 지정이 된 김치 냉장고에 대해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리콜 대상 김치 냉장고는 위니아에서 판매했던 모델 중에 일부이고요. 대상 제품은 2005년 9월 이전에 생산된 뚜껑형 모델입니다. 리콜 이유는 제품의 구조적인 문제는 아니고 너무 오래돼서 노후화된 게 문제인데요. 해당 모델들은 거의 20년을 넘긴 모델들이기 때문에 특정 부품이 노후화되면서 트래킹 현상으로 화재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트래킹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가 전자제품 등에 묻어있는 습기나 먼지, 그리고 기타 오염 물질이 부착된 표면을 따라서 흘러서 부품 등을 탄화시키고 탄화가 지속되면은 화재로 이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렇군요. 얼마 전에 기사를 통해 대구의 한 컨테이너 창고에 있던 리콜 대상 김치냉장고에서 불이 났다는 소식을 접할 수 있었는데요. 노후화된 김치냉장고에 대한 리콜 홍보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면서요.
네, 국가기술표준원과 함께 2020년 12월부터 리콜을 진행했었고요.
네.
현재까지 리콜 이행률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홍보 활동을 진행했었는데요. 온오프라인 매장의 판매 중지 요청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소비자 안전주의보 발령은 3회를 했고요. 홍보를 위해서 전국 지자체와 공동으로 리콜 김치냉장고 찾기 운동과 공익광고 영상 방영, 그리고 전기요금 고지서에도 리콜 안내를 했었는데요. 전체 278만 대가 판매된 리콜 대상 제품 중에 현재 남은 수량은 약 1만여 대 이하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현재도 남아있는 김치 냉장고에서 지속적으로 화재 발생이 확인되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주변에 오래된 가전제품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노후화된 김치냉장고의 경우에는 신속하게 이 제조사에 연락을 해서 안전조치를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밥솥형 이 가열식 가습기 관련인데요. 자, 어떤 내용입니까?
네, 실내 습기 조절과 호흡기 질환 예방을 위해서 전기로 물을 끓인 후에 수증기를 내보내는 가열식 가습기를 사용하고 있는 가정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을 통해서 접수된 사고 사례 중에 화상 사고 사례가 4년간 92건이나 접수됐고요. 이 중에 77.2%인 71건은 만 6세 이하의 영유아에게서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주변 사물을 밀거나 잡아당기는 등의 호기심이 많은 영유아가 있는 가정에서는 가열식 가습기 사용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 가습기가 넘어졌을 때를 가정해 시험도 해 보셨다고요?
시중에 유통 판매 중인 가열식 가습기 21개에 대해서 시험을 진행했는데요. 시험 대상 제품 전부 넘어졌을 때 수증기 토출구를 통해서 물이 유출됐고요. 특히 내솥 전체를 가열하는 밥솥형 제품은 유출되는 물의 온도가 97도에서 100도씨로 매우 높았었는데요.
네.
이 중에 한 개 제품은 넘어질 경우에 뚜껑이 열리면서 다량의 물이 쏟아졌기 때문에 심각한 화상을 입을 우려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 발생 위험이 있는 제품의 경우 주의 문구 등의 내용이 잘 표시가 돼야 할 텐데 표시 사항은 어땠습니까?
네, 수증기 최고 온도가 60도씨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증기 배출구 근처에 주의사항을 표시해야 하고요.
네.
수동으로 물을 공급할 때는 정격 용량을 확인할 수 있도록 수위를 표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전체 21개 제품 중에 2개 제품이 60도씨가 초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주의 문구 표시가 미흡했고요. 1개 제품은 수위 표시를 하지 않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놀이용이나 학습용으로 자주 사용되는 어린이 점토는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해외에서 제조된 일부 제품에서 국내 어린이 점토의 사용이 금지된 성분이 검출됐는데요. 제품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방부제 성분인 MIT와 CMIT는 생활화학 제품에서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시험 대상 17개 제품 중에 6개 제품에서 검출이 됐고요. 눈과 피부에 자극을 일으키면서 반복적으로 노출될 경우에는 생식이나 발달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붕소 성분은 13개 제품에서 확인이 됐는데요.
네.
문제가 된 13개 제품 중에서 4개 제품은 완구와 학용품으로 게시 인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검출이 됐기 때문에 해당 판매자에게는 판매 중지 등의 권고를 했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소비자 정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소비자원 대구 경북지원 김정현 지원장이었습니다.